다 함께 마음을 정돈하시고 하나님 앞에 정성껏 부활주일 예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 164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예수 부활했으니 할렐루야. 만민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천사들이 즐거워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네 할렐루야. 대속하신 주 예수 할렐루야. 선한 싸움 이겼네 할렐루야.
권세 이기고 할렐루야, 하늘 문을 여셨네. 할렐루야. 마귀 권세 이긴 주 할렐루야, 왕의 왕이 되셨네. 할렐루야. 높은 이름 세상에 할렐루야, 널리 반포하여라. 할렐루야. 길과 진리 되신 주 할렐루야, 우리 부활하겠네. 할렐루야. 부활 생명 되시니 할렐루야, 우리 부활하겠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4장 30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부활절 감사 예배를 드리오니 성령님께서 이 예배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신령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부활하신 주님을 향한 참된 믿음이 저희 속에 더욱 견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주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최고, 최대의 감격의 날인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사복음서에 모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대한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하게 믿는다면 주님의 부활 사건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반드시 직접적인 연관이 있어야 합니다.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그야말로 주님의 부활 사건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러한 열심 때문에 주님의 복음이 로마가 만들어 놓은 도로를 따라서 전 세계 각지로 퍼져나갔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2000여 년이 지난 오늘날도 주님의 부활 사건이 우리 그리스도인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직접적인 영향력을 발휘하며 우리의 삶 속에 살아 역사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두 사람은 엠마오로 가고 있던 도중에 조용히 나타나 동행해 준 나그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신지를 몰랐습니다. 이 두 사람은 실패하여 낙심과 절망의 길을 걷고 있었지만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예수님께서 동행해 주시면서 이들 마음에 희망이 소생되기까지 끊임없이 격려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 격려와 돌보심은 이들이 목적지에 도착하기까지 그리고 스스로 다시 일어날 수 있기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내내 줄곧 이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 내가 누군가와 함께 있다는 것은 참으로 안심이 되는 일입니다.
아무리 폭우가 쏟아지고 바람이 세차게 분다 해도 쾌적한 기차 안에서 차창을 통해 그 경치를 보고 있다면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길인 것입니다. 이와 같습니다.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님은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품어 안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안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비록 우리가 느끼지 못하더라도, 혼자 걷고 있는 것 같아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느끼지 못해도 우리는 성령님으로 임하신 예수님의 보호를 받고 있는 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내내 함께 계셨는데도 이 두 사람이 주님을 알아보지 못한 것은 낙심 때문에 영의 눈이 흐려진 까닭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제 이들의 눈이 떠지고 언제 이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는가 하면 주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였습니다. 32절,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아멘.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들이 느낀 때는 자신들이 직접 알아본 때부터가 아니라 그 이전에 길에서 주님께서 말씀을 풀어주실 때부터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정녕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묵상하는 것이 예수님을 보고 느낄 수 있는 최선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만약에 지금 나의 영혼이 메말라 있다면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말씀이 없어서입니다. 말씀을 사랑할 때 예수님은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보이실 것이고, 말씀을 들을 때 우리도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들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 두 제자는 자기들이 떠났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그곳이 자기들의 터전이고 일할 곳이고 뼈를 묻어야 할 곳임을 다시 깨달은 것입니다. 비록 박해자들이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가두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상황이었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자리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자마자 11 제자들과 다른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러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지금 내가 교회에 다니고 있지만 믿음의 길에서 정반대로 가고 있지는 않은지, 하루하루 소망 없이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사랑의 생활과는 반대의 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만약 그렇다면 과감하게 믿음의 길, 소망의 길, 사랑의 길로 돌이켜야 합니다. 우리의 육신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부활의 예수님은 우리가 길 위에 있을 때나 말씀을 묵상할 때나 식사를 할 때나 혹은 잘못된 길을 갈 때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확실하게 믿고 실망과 좌절을 딛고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방향이 잘못되었다면 지체 없이 올바른 길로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도 이 두 제자의 모습처럼 기쁨과 감사가 가득 찰 것이며 생동감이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이 축복이 이 기쁜 부활절에 우리의 삶과 가정과 일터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독생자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저희의 구원을 확증해 주셨사오니 이 크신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저희에게 주님의 은총과 권능을 더욱 충만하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죽었던 저희 영혼을 소생시켜 주신 것처럼 저희의 삶과 모든 것을 더욱 새롭고 더욱 복되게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 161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와 답하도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중보 되신 성령 증거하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은과 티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만 가지 은혜와 축복에 감사하오며 이 시간 부활절 감사예물 11조, 그 외에도 여러 제목으로 주님 앞에 정성껏 예물들을 바쳐 올립니다. 이 모든 예물들을 기쁘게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바쳐 올린 모든 손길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축복, 땅의 기름진 축복, 원천의 축복, 기도 응답의 축복, 자손의 축복을 차고 넘치도록 베풀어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주님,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약속하셨사오니 주님의 이 약속을 믿고 의지하여 저희 평생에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께 간구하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치유받고 기도로 회복되고 기도로 축복을 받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부터 한 주간도 저희와 저희 가족들 모두에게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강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의 뜻으로 저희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강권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영과 혼과 육을 늘 안전하고 무사하고 강하고 건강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저희의 삶과 가정과 일터를 평안하고 형통하고 행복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크고 작은 질병들과 사고들을 치료 중에 있는 이들, 치료를 앞두고 있는 이들 모두에게 여호와 라파 치료의 은총을 충만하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속히 영혼 육의 강건함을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지키시고 도우시고 치료하시고 인도하시는 은총이 이 시간 정성껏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부활절 감사 예배 드린 모든 성도들 위에, 이들의 가족들 위에, 이들의 일터 위에, 우리 에베소교회 위에, 우리나라, 우리 민족 위에, 전 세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